안 올 거야? 오케이. 라온이 hi.
어머니 안녕하세요.
라온이 hi. 안녕하세요. 사룡이네. 사룡이밖에 없지만 사룡이네입니다.
<laughs> 삼룡이네입니다.
<laughs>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온이 안녕. 김연님, <laughs> 연우님 감사합니다. 찬영이 왔어요. 사룡이네입니다.
와, 진짜 사룡이 됐다.
네, 완전체. 예. 어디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좋아요.
지금 저희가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많이 delay가 됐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라온이가 잘려요.
물, 물,
이쪽으로 갈게요, 제가.
물.
물, 물 좀 주세요.
얼굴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영상으로 알려드렸듯이 이벤트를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바로 이 귀여운 트레이더 가방들과 이 안에 트레이더 템들이랑 달러라마 템들로 섞어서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들로는요. 트레이더조 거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제, 저희 애초에 이 커피콩이 있고요.
진짜 맛있네.
진짜 최고. 그리고 어, 이거는 둘 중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얘는 커피라고 기침 사탕인데 그 목이 칼칼하거나 기침 나올 때 좋다고 하고요. Cranberry and herb candy인데 면역력 향상에 좋다고 합니다. 이거 먹어야겠네요. 네. 그리고 이 손소독제도 같이 갈 건데요. 라벤더 향, 얘는 레몬 향. 이게 랜덤으로 갈 거예요. 어, 에코가 난다. 그리고 얘는 저도 안 써봤어요. 슈퍼 레몬 룸 스프레이.
슈퍼레몬.
<laughs> 이것까지 트레이더조 템들이었고요. 그리고 달러라마에서 산 것들은 어, 이거 맞아. 이거 뭐야?
알마.
몰라. 커피 크리스프라고 미르는 먹을 수 없습니다. 커피 맛이 나고요. 이거 진짜 음, 캐나다에서만 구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이거, 이거 들어있어?
한국에서도 가능하다고는 해요. 커피 들어있어. 이거 먹을 수 있게 없게?
어?
이거 먹을 수 있게 없게?
어?
<laughs> 먹고 싶어, 그지?
여기, 여기, 여기 하나도 안 들었어?
여기는 커피 들어있어. 다 들어있어.
여기서.
여기 있다.
여긴 없어?
이거는 산양 비누인데 비누 중에 그 초유 비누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초유 비누와 비슷한 성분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되게 쓰-, 쓰시는 분들이 좋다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거 사놓고 제, 저희가 다 잘 먹고 있는 <laughs> 엑셀 민트인데요. 정말 화하고 운전하다가 졸릴 때다 음, 이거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할 것 같은데 레이스 케첩맛 감자칩이에요.
이건, 이건 뭐야?
얘는 저는 조금 새콤한 맛이 나서 좋아하는데 정말 감자칩에 케첩 찍은 맛이
뭐야? 뭐야?
맛있어요.
이거 사고,
이렇게 여기 꽉꽉 채워서 저희가 한국이든 캐나다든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동샘이 가족 이야기 나라.
먹었고요.
음. 이따가 보면 여기 지금 다른 분들도 뭐 이름표를
저희 그러면 지금 몇 분이 오셨지? 우선 저희가 인스타에서 이벤트를 하나를 했고요.
이렇게 올려놨어.
동일한 이벤트를 유튜브에서 했는데 인스타에는 천 명이 넘게 있어야, 팔로워가 천 명이 넘게 있어야 라이브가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가 유튜브에서 공정하게 뽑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지금 짧게 인스타 그 팔로워분들 추첨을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스타에서는 총 스물여섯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 참여를 해주셨고요. 중복 참여라고 해서 친구 세 명을 태그했을 시에 한 명, 한 번 더 기회를 드렸거든요. 그분들이 일곱 명이 포함이 돼서 총 서른세 명의 참여자분들이 계셨습니다. 어떻게 저희가 했냐면 이렇게 저희 정말 아날로그식입니다. 저희는 뭐 그 앱 같은 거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검은색 가방, 얘는 보라색 가방, 주황색 가방, 멀티색 가방. 그래서 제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 손으로 직접 이름과 번호를 썼습니다. 어, 이렇게 까서 보여드릴게요. 또 이거를 뭐 주작이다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에 모니카 케이 이공일일칠님 두 번이고요. 그리고 뭐
응.
코코 지은 구공님 팔 번, 에이왕님 일, 어, 오 번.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적었어요. 저희 이렇게 쪽지가 있고요. 이거를 잘 후에 우리 상동이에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하나만 뽑아야 돼. 알았지?
응.
Choose one, 오케이? 자, 잘 떨어뜨린 다음에 자, 뽑아주세요.
오!
열어주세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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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사 번 레나, 레나 에이치제이 축하드립니다. 레나 에이치제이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보라색으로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모두 들어가 있어요. 제발 조심해 주시고, 의심하지 말아주시고요. 짜잔짜잔짜잔. 자, 잘 뿌리고. Ready?
Let's go.
Ready, ready?
응.
Choose one이야. 하나만 잘 골라야 돼. 자, ready. Go. 오케이, 열어주세요.
오!
아, 의심 전혀 안 합니다. 감사합니다. 채똥. 어?
누구야?
I am Kimian. 축하드립니다. 가방 당첨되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은 의외로 주황색 가방이 인스타에서 적었어요. 참여를 잘 안 해주셨어요. 유튜브에서 해주셨는데 네 분밖에 없어요. 잘 섞어서 하나 뽑아주세요.
뽑아야 되는 거야. 아, 뽑아야 돼.
네, 뽑아야 돼.
빼놨구나.
이게 다 녹화가 되니까요.
응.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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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gasps> 누구야?
어?
어, Happy March! 이분이 이분 어, 외국인인 것 같은데.
해피 마치.
와! 가방 당첨되셨습니다.
그냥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어, 인스타에서는 멀티색이 제일 많았거든요. 참여율이. 아, 되게 많아요.
나온이 보자.
이것도 열심히. 이번에 라온이가 뽑아볼까요?
네.
이번에 사룡이가 뽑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사룡아, 자, 잘 섞어서. 사룡이 하나 뽑아주세요. 하나 뽑아.
어떤 게 좋아?
네.
고른다, 고른다.
어, 고른다, 고른다. 어떤, 어떤, 하나 뽑아. 하나, 하나.
너는 그
뽑아봐. 뭐 뽑? 그거? 오케이.
씹었어, 씹었어.
이거 집었어요. 이거 집었습니다. 피 칠팔공오고삼, 공오공사님 사 번. 멀티 사 번 축하드립니다. 어, 이래, 이래, 그리고 그거는 어떻게 이래요? <laughs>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나온이 박수.
축하드립니다.
나온이 박수.
있어, 저기. 저기 더 많아.
또 뽑을 거야. 또 뽑을 거야.
엄청 많아. 알았지?
예, 축하드립니다.
자, 우선 인스타에서는 당첨이 끝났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인스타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자, 이제 저희가 근데 그 공지에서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유튜브 시청을 한다고 적어놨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될까요? 아니면 먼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시간에 맞춰서 오셨.
그래서. 그래서.
지금 몇 분 계신 거지?
지금 네 분 계세요.
지금 몇 분? 아, 진짜 우리끼리 할 줄만, 우리끼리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섯 분 계세요.
어? 여덟 분이요? <gasps>
많이 계셔.
편하신 대로.
많이 계셔.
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사실 이거는 이 라이브 기록으로 남기자. 우리가 이렇게 공정하게 투표를 해라. 추첨을 했다.
음.
뭐 저는 앱 같은 것도 사실 못 믿겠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돌리면 되니까. 그래서 최대한 공정하게 한다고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하는 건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리야, are you ready야? 미리가 준비되면 바로 할게.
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유튜브 네, 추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할까요?
이거 뭐야?
어, 라온이 개인기요? 라온아! 라온이 <laughs> 시작하기 전에 이미지 파란색인 거 왜 이렇게 웃기죠? <laughs> 본인도 파란색이에요.
<laughs>
<laughs> 자, 라온아, 저희 그럼 라온이 개인기를 한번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온이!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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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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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라온이 뭔데?
<laughs> 어, 머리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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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아, 재밌네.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미르, I'm ready. Sorry. I'm ready. 자, 그러면 이제 유튜브 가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총 팔십육 명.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맞아. 저희가 해결을 해야 될 사항이 로즈메리라는 분은 이제 참여를 해주셨는데 블랙 또는 보라라고만 블랙 또는 보라라고만 말씀을 해주시고 구체적인 색을 고르지 않으셔서 저는 미르한테 물어보고 추첨란에 넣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엄마,
그래서 미리야, 로즈마리는 black or 보라? Purple. 오케이. 자, 로즈마리님 purple이에요. 자, 그리고 Salted Caramel님은 오렌지 빼고라고만 써주셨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색깔 중에 미르한테 또 뽑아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어, 미리야, Salted Caramel은 black or multi. 오케이, 그래서 multi예요.
꽁 짝짝.
Salted Caramel multi입니다.
엄마,
음. 캐러멜. 그리고 자, 한 분 더 계세요. 이루비님은 색상을 아예 고르시질 않았어요. 그래서 자, 미리야, 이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주면 돼. 이루비님 뭐, 뭐, 뭘 드릴까요? 잠깐만. 오렌지?
오렌지.
오케이, 이루비님 오렌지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we are ready예요.
네, 고마워. 해줘서.
자, 됐습니다. 그럼 이제 총
맞다, 맞아.
스물두 명, 스물두 분이 검은색으로 이동을 해주셨어요. 자, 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신 분들, 기도, 기도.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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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자, ready? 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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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빨리 골, 너무 빨리 골랐어.
오.
일용삼용 열심히 진행 중인데 옆에 두 분이 어.
엄마.
어. 열어줄 거야? 어, 열어주세요. 와, 떨린다. 내가 다 떨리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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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십이 번 세훈님 축하드립니다.
어, 맨 마지막 번호였어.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고 이제
오렌지 할거예요.
오렌지 할까? 오케이. 자, 저희가 진짜 맘 같아서는 전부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저희가 되게 이런 이벤트를 많이, 많이 진행을 할 테니까요.
It's my time.
앞으로도 열심히 재밌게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누구야?
잘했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다음 이벤트도 지금, 어, 네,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뭐?
레디? 하나 골라주세요. 주황색이에요. 오렌지.
어, 바로 잡았어? 과연. 짠!
마님 보고님 구 번 축하드립니다.
마님고
마님 보고님. 아, 넘버 구 번이요. 구 번. 나인.
넘버 나인.
응, 이렇게 하면 식스 같지? 나인. <laughs> 그 마님 보고님. 어머, 여기 다시 넣었어.
여기 댓글 감사해요. 계속 해주셔.
어, 감사합니다, 연우님.
두 번 빼놨어요?
뭐 이제 퍼플.
어, 아니요. 괜찮아요. 적혀있으니까. 퍼플 할 거야? 오케이, 레디?
대학교 합격자 발표보다 더 떨리.
아! 대학은 어떻게 다니실만 하신가요? 저희 둘 다 이제 예배 출신이지만 와, 저는, 저는 너무 힘들게 활동을 했어가지고
재밌지.
엄마 이제 그만하자.
지금 즐기세요.
맞아.
휴가가 이제 시작되면 <laughs> 내 시간은 없어지기 때문에.
<laughs> 뭐야, 너 뭐죠? 너.
오잉? 안 돼! 어머니의 생명.
너의 생명.
다크서클 누, 아유, 무릎까지 내려왔다. 어떡해. 맞아요. 그때 진짜 잠을 못 자요, 정말로.
예체능이라고 하셨지.
음. 뮤지컬과.
뮤지컬 과죠?
맞죠? 자, 할 거야?
아, 이거 개인정보인가? 이거
그런가? 레디? 근데 댓글에 쓰셨어요.
연예과죠. 아, 연예.
아. 네.
Let's go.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라온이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맞아요.
우리가
그거야? 오케이.
<gasps> 바로 잡았어.
뽑아 잡았습니다.
과연 두구두구두구.
됩니다.
오, 추영님
넘버 one, 엄마,
주영님, 십오 번. 십오 번 주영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Number one.
넘버 five.
One and five, right? 십오. 맞아, 주영이야.
이. 자랑.
주영님이야. 주영님 축하드립니다.
한번 보여드려.
어, 어, 그래. 여기 주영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멀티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 더 마지막 남았어. 음, 이게 힘들어.
자, 어, 라온아. 하나 남았어.
The last one.
하나 떨어졌다.
어디?
어디로 떨어졌지? 됐다. 오케이.
어, 찾.
자,
그냥 이게 손으로 슥 밀어가지고.
어, 좀 이렇게 바로 찍지 말고 미리야.
맞아.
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고 찍어. 오케이? 레디?
돌잡이만큼 기대되는 과연 그 어떤 걸 해볼 것인가?
셋. 옳지, 그렇지. 정해져 있어 또.
아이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열리지 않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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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분이 오!
오!
찬서님.
넘버 파이브.
파이브. 찬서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렇게 해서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이벤트는 라온이 돌잡이와 이제 라온이 돌잡이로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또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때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어, 네, 저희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릴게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뭐 할 말 있어, 남편이? 아, 맞다.
뭐,
이거, 이거 추, 어, 당첨되신 분들 어떻게 해요?
아, 저희 그 사룡이네 계정 보면 메일 주소 있거든요. 그 메일 주소로 당첨되신 분들은 주소 개인정보지만 보내주셔야 되잖아.
응.
그 개인정보 좀 보내주시면 주소랑 주소랑 이름, 받는 분 이름, 전화번호.
전화번호 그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여기가 캐나다라서 좀 한국으로 보내고 하는 데까지 좀 걸릴 수가 있어요. 한, 아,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네, 당첨자분들 게시판에 올려드릴 드릴 거예요.
엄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에?